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아이고 이뻐 우리. 이게 음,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laughs> 잘못 눌렀어. 제대로 켰잖아, 도도야. 그치? <laughs> 오늘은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영하로 떨어져서 이렇게 또 날씨가 싸늘하고 춥네요. 제가 여기다가 이불을 덮어놨었어요. 망사로. 그래서 지금 치웠어요. 어, 그래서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간에 이따 해 뜨면 괜찮겠죠. 뭐 낮에는 어제와 똑같은 음, 음, 날씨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 아침만 영하권이에요. 그리고 저기 어, 아침 여섯 시쯤인데 이렇게 차들이 어, 출근들 아니라고 아주 밀립니다. 이렇게 이른 아침인데도 차들이 밀리고 있어요. 네, 안전운전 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이제 해가 이제 떠올라야 되는데 해가 아직 안 올라, 뜨질 않고 저기 오르고 있죠. 오늘 미세먼지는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 요즘에는 좀 며칠 한 이, 삼 일, 한 이틀째 이렇게 미세먼지가 살짝 살짝 있으니까 살맛 나네요. 추워도 기분 좋아요. 오늘은 영하 이 도까지 아침에는 그렇답니다. 춥네요. 목소리가 갑자기 잠깁니다. 여러분들 옷 아침에는 따뜻하게 입고 출근들 하셔야 되겠네요. 낮에는 따뜻해진대요. 어제도 어, 바람은 좀 세게 불었었어요. 햇빛은 좋았지만. <clears throat> 어, 어, 지도 그리는 아이들 오늘 지금 추워서 물을 못 뿌리겠습니다. 어, 아가들아 춥다. 콩이야, 도도야 춥다, 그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도야 춥자. 추워. 엄마 추워. 너무 추워. <laughs> 우리 콩이는 뭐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엄마를 깨우고 그러니. 여섯 시인데, 어? 너무해. 너무해. 너네들. 엄마 코가 맹맹해졌어 지금. 응? 응? 엄마를 너무 일찍 깨워가지고 너네 그러면 되겠어? 응? 그래 안 그래? 엄마 말이 맞아 안 맞아 이 녀석들아.
콩이야, 아끈 햇바닥 쑥 내놓고 있으면 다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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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응? <laughs> 그래 안 그래? 집에 가고 싶지? 그럼 내려가야지. 왜 그러고 있어? 응? 집에 안 갈 거야? 응? 집에 안 갈 거냐고. 아이 뭐 그러냐고? 빨리 내려가. 안 가? 갈게요, 안 갈게요? 이렇게 오늘도 영상을 또 아침에 이렇게 틀고 이렇게 또, 아우, 장미가 활짝 폈네요. 어제하고 또 다르게 이렇게 폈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빨갰던 아이가 이렇게 연분홍으로 변하네요. 이렇게 피면서 연분홍으로 색상이 바뀌어요. 사랑스러워. 예뻐. 이렇게 식물을 올해는 좀 이렇게 몇 개 들여놓고 키우니까 좀 새롭고 예쁘네요. 그쵸? 여러분들도 요즘에 식물들을 너무너무 많이 키워가지고 부러워서 이렇게 또 사다가 키워봅니다. 아우, 잠을 꼬박 샜어요. 왜 이렇게 잠이 안 오는지. 어? 잠을 꼬박 새고 나오니까 목소리가 확 잠겨버리네요. 아우, 내려가서 약 먹고 다시 자야 될 것 같아요. 열 시까지 자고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한 두세 시간이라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머리가 귀가 윙윙윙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월요일이니까 어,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이에요. 해가 저기서 떠오를 것 같은, 조금 있어야 올라요. 왜 이렇게 빨리 안 하기야 일찍 일찍이니까. 어? 오늘도 어, 월요일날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 꽃놀이, 꽃길 많이 많이 걸으세요. 요즘에 너무너무 꽃이 이쁘게들 펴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산에도 꽃들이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저기 보세요. 저 산에 꽃들이 벚꽃이 피어가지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너무, 어? 아우, 꽃들이 이제 피기 시작하니까, 어? 기분 좋네요. 조금 있으면 저기서 막 또, 어, 한 사월 달쯤 되면은 아카시아 향기가 또 날라오고 그러거든요. 너무 좋죠. 조금 있으면 엄청 예뻐요. 저 산이. 저기가 안산인데 제가 저기 올라갈 거거든요. 저기. 저기가 안산이에요. 조금 있으면 막 지방에서 단체로 막 놀러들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멋있어요.
멋있죠? 그리고 어, 우리 유친들 중에 또 노래하는 어, 유친이 있어요. 어, 거기도 좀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음악 좀 들어주세요. 어, 와, 갑자기 생각 안 나지? 응. 우이, 우리 우이, 우리 우이를 좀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